조별리그 C조 중계.
C조 1차전 경기입니다. B조 1차전 경기입니다. 맵은 어스름탑. 로딩 중이고요. 어스름탑에서 테란 대 프로토스전 아주 알차게, 제가 또 해설은 또 처음인데 또 알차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금 같은 거는 깔아드려야지 또 이런 거.
야,
Name call 준비되셨죠?
몇 명이 빠진 거야 지금? 하나, 둘, 셋,
아니, 준비 안 됐어.
Name call 해주셔야 돼요.
5명 빠졌어요. 5명.
형님이 목소리가
네가 해.
다섯 명.
괜찮기 때문에.
<laughs> 알았어.
아, 이거 자리 비용. 아, 잠깐만.
네, 잠깐만.
이거 다른 용구 좀 바꿔. F11 눌러서.
나 너한테 바꾼다. 너한테 맞춘다 하면.
나 어떻게 이거
F11이 아니라 뭐였더라? 컨트롤 F11이었나?
일단 지금 보시고 있는 진영이 6시 NSP 마카롱.
NS 마카롱.
그리고 지금 보고 있는 진영이 12시 NSP 프레시.
야, 야, 도양아. 너 그거, 이거 챗 안 뜨게 해, 너. 어.
야, 왜 소리가 안 나냐? 스타 소리가?
있어. 정말.
도영아, 너 스타 소리 안 난대.
잠시만. 저 채팅 어떻게 해? 채팅 안 보이게?
설정에 소셜 및 리플레이. 소셜에 보면은
게임 플레이 중 다른 종류도 설정 됐고, 소리
야, 거기 도양아, 시계 옆에 그 볼륨 조절해라. 바탕화면에.
어떻게?
음악 꺼.
바탕화면에 볼륨 조절 있잖아.
바탕화면에 가면
스피커 모양. 그거 오른쪽 눌러서 스타트 볼륨 올려.
일단 바탕화면으로 가봐.
스타트 볼륨 최고인데?
스카이프 때문에 최고라고?
지금 토스 그 6시 마카롱 선수의 토스 probe가 서치 오고 있습니다.
생더블이네요. 아, 원가문 더블.
아니야, 관문 가스 더블.
원가문 더블이고. 아니, 이거 귓속말 계속 뜨잖아요, 화면에. 테란은 반면 딱 앞마당 견제해주는 센스까지 probe로 아주 그냥 알차게 돌려주고 있네요. 아, 여기 수정탑 이거 의미 있을까요? 테란전에? 그냥 여기다 짓고 이따 옮기면 되는데 참 의미 없다고 봅니다. 두 번째 supply depot로 딱 이렇게 입구를 막아주고, 이제 예전에는 앞마당을 그냥 가져가네요. 이러면은 좀 흔들릴 여지가 좀 있거든요. 흔들릴 여지가 좀 있거든요. 그러고 반응로를 선택해주는 프레시 선수입니다. 그쵸?
호미 해설위원께서는
커피 마시느라 바쁩니다.
승자 예측을 어떻게 하십니까? 승자 예측?
마카롱 7대 일단 기본적으로 전 시즌 ladder 점수를 기준으로 봤을 때,
아유, 귓말 어떻게 안 뜨게 하냐고요.
사여 그거 다른 용모중으로 바꿔. 다른 용모중. 다른 용모중으로. 다른 용모중으로 바꿔.
그리고
바꿔
지금은 일단은 그 친구만 김마로라고.
그 다른 용모중으로 바꿀 수 있어 그거.
안 바뀌는데?
바뀔 수 있어.
그러니까 내가 인터페이스가 이상한 걸로 돼 있는 거야. 우선 봅시다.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설정이 안 되네.
자, 그리고 보면은 토스는 아, 인터페이스 이걸로 하니까 건물이 본지가 보이지가 않네. 이거 로봇공학 지어서 거신 건물 지어주고 있습니다.
D 눌러봐, D.
거신 건물에서 옵저버 지금 나오고 있고요. 옵저버 나오고 정찰로 상대 보고 맞춰가려는 플레이죠. 그리고 이 선수가 제가 저번 시즌 토너먼트에 저랑 1차전에서 만났던 프레시 선수인데 지금은 닉변을 했습니다. 근데 이 선수가 좀 올인러, 제가 올인을 자주 하는 선수였는데 저한테 한 병씩 짤막히고 졌었거든요. 푸디언 당구에서.
자, 잠깐, 몇이야? Alt Shift F11.
Alt Shift F11. 아, 예, 했습니다. 자, 이제 귓속말 안 보일 겁니다, 형님들. 집시 형님 감사드리고, 터렛을 건설해주고 있는데 이거는 되게 비효율적인 게 테란이 다크나 예언자나 이런 거를 생각해서 이렇게 터렛을 하나씩 건설을 해주는 거거든요. 근데 반면 토스는 분열기 드랍을 생각하고 있어요. 이거는 이 터렛에 폭사할 일은 거의 없다라는 전제하에 이건 자원 낭비가 되었죠. 이런 터렛 쓸모없는 자원 사용으로 인해서 인구수 차이는 벌려질 수밖에 없는 게 스타투의 게임 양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필요 있는 자원만 써줘야 하는 게 스타투 진정한 고수이자 실력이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서치가 안 된 상황이라 저 옵저버는 참
그리고 예, 잘 끊어졌네요.
<laughs> 위치가
그쵸. 그리고 이제 벙커를 짓고, 그리고 트리플을 토스보다 빠르게 가져가는 거는 테란이 좀 운영으로서, 뭐야,
자원력으로 승부하겠다는 거예요. 이건 지뢰
야, 지뢰가 왔었네요. 지뢰가 왔는데 인터페이스가 좋을 것 같아요. 이번 경기 끝나고 바로 인터페이스 변경하겠습니다, 형님들.
옵저버가
내 목소리 좀 더 키워달라고요?
여유로 뽑아놓은 observer를 본진에 있던 observer를 서로 이건 맞견제가 들어갔는데 타격은 현재까지는 비슷하게 들어갔습니다.
아, 야, 지금 몇 킬 몇 킬인가요?
자, 컨트롤 R 좀 눌러보세요. 컨트롤 R.
아, 처치한 일꾼이 8대8 동시 똑같은 숫자의 일꾼을 잡아줬습니다.
근데
또 지뢰는 깔끔하게 정리가 되었고, 깔끔하게 정리가 되었네요. 이번 판 끝나고 바로 인터페이스 변경하겠습니다. 예, 방송 금방 키라고 해서. 자, 그리고 분열기 2차는 2kill로 마무리됐네요. 2kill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차이점이 있다면은 그 지뢰는 일단 그 견제 이후에 소멸되었고 분열기는 아직 살아있다는 거.
분열기는 그렇죠. 아, 아주 좋은 것을
근데 테란 입장에서도 트리플이 토스보다 빨랐기 때문에 뭐 괜찮은 상황입니다.
지급했습니다. 아, 분열 이거 태워야죠.
와, 나이스.
근데 분열기가 터지기 전에 이거 <clears throat> 분열기에 태워가지고,
마카롱 선수의 컨트롤 미스입니다.
예, 이건 컨트롤 실수입니다. 안 태웠으면 해병 숫자 한 4기 정도는 잘라줬을 것 같거든요.
그 이상 터졌을 것 같습니다. 바닥에 있던.
근데 이렇게 좀 실수를 안 해요. 그리고 분광기가 이렇게 끊기게 된다면은 상황이 굉장히 악화됐어요. 왜냐하면 트리플이 훨씬 느리기 때문에 마카롱 선수가 프레시 선수한테 잡히게 되면은 그거 되게 이변이거든요. 굉장한 이변입니다.
근데 이번 시즌에 마카롱 선수의 컨디션이 좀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폼이 그 ladder에서 잘 되는지
아, 야, 이제 분광기 이게 이제 개피가 돼가지고 이제 이거를 이제 견제를 그리고 이렇게 이런 소환은 토스 기본입니다.
이제는 쉽게 견제 가기 힘듭니다.
이런 소환은 안 해주고 이쪽에다 해줬으면은 빨리 나왔거든요. 이런 거는 좀 문제가 있네요. 양민 토스 보는 것 같습니다. 또 관문 늘려주고 있고 인프라 확보에 힘을 써주고 있는 마카롱 선수고 병영이 총 5개.
지금
인프라 적당히 잘 늘려줬고, 아, 지뢰 2개 제거해주면 좋네요. 지뢰 2개 제거해주는 건 참 좋습니다.
그 터렛을 입구 쪽에 하나 박아두면 그 observer가 위치 잡기가 굉장히 힘들고.
테란의 의료선 드랍이 왔거든요. 자, 테란의 의료선 드랍도 두 개의 과충전과 폭력에 적절한, 의료선 지금 가득 채워져 있는 거 하나 끊겼죠. 이러면은 토스가 트리플이 늦었던 게 한층 한층 따라가고 있는 느낌이지만, 그래도 이 부분은 테란이 너무 지금 현재 상황은 테란이 정말 할만합니다. 대신 지금 테란이 좀 안 좋은 게 업그레이드를 쓰고 있거든요. 지금 이제 1, 1업을 눌렀어요. 토스 공이업 들어가고 있는데 이거는 명백한 실력 차이라고 봅니다. 아, 잘 태우긴 했지만 순간 순발력으로 잘 태우긴 했지만 좀 다소 좀 아쉬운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량은 그래도 테란이 더 많아요. 싸움을 정말 잘해준다면은 이 경기에 승산 없는 거 아닙니다. 프레시 선수. 근데 인구수가 점차 점차 따라잡히고 있고, 이거를 이제 분열기, 토스의 조합은 추적자, 전멸된 추적자와 분열기 조합이거든요. 이 조합이 은근히 많이 사용이 되더라고요. 분열기 견제는 계속해서 해주고 있고, 자, 분열기 견제 증폭을 키우라고요?
메시아, 증폭 좀 키우라, 증폭. 목소리 작대.
미치겠네.
지금 현재 저 분열기에 시간이 끌려서
말씀하세요.
스캔 타이밍 괜찮고요.
마이크
증폭 올렸어?
제어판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본진에
어떻습니까? 소리 어때요?
지금 괜찮아요.
아니,
방송으로요.
채팅에다 좀 적어주세요.
본진에 테란의 견제가 왔었는데 큰 이득은 못 거뒀고요.
메시 목소리 좀.
형님들, 내 목소리 어때요? 크기. 자, 지뢰 제거. 아, 이거 두 개 다 제거해 주셨어야죠. 이제 상황은 토스가 훨씬 좋습니다. 업그레이드 차이도 지금 토스 01업, 이제 곧 있으면 02업, 테란은 공방 1업이 이제 싸우는데요.
지금 전투 장면,
분열기를 아주 잘 피해줘. 아, 근데 이거, 분열기 점사 너무 좋았고요. 분열기 점사 개 오졌고,
지금 이게 분열기가 없으면 이 병력 막을 수가 없거든요. 지금 이런 식으로.
이거 옆에 터집니까? 이거 모든 사람들이 마카롱 선수의 승을 예측하였는데 1경기 마카롱 선수가 다소, 아, 근데 분열기 경기가 드랍, 다시 help를 오면서 병력을 밀어내는데 성공을 하였고, 쿼터플 네 번째 멀티는 마카롱 선수 훨씬 빠릅니다. 훨씬 빠르고,
쿼드러플은 빠른데 현재 지금 병력 상황에서 저 조합이 지금 분열기가 커트되면은 분열기가 쌓이지 않으면은 상대가 안 되는, 그러니까 힘싸움이 안 되는 조합이라 지금
예. 그리고 마카롱 선수가 자원이 너무 많이 남아요. 지금 광물 1000원에 가스 700. 이건 진짜로
프로토스는 저렇게 남을 수가 없거든요. 제대로.
예, 그러니까 생산을 지금 좀 인프라가 좀 적은 것도 있는 것 같고요. 광물 늘려줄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솔직히 8관문에 지금 로봇공학 시설이 두 개라 인프라는 적은 게 아닌데 전투 중에 조금 생산을 좀 게을리한 것 같고
생산을 좀 멈춘 것 같죠. 그리고 테란이 2업을 지금 안 찍고 지금 오는 러시거든요. 아, 분열기 점사 되게 좋았고, 근데 2업을 포기하고 오는 러시라 이건 거의 올인성 러시가 돼버렸습니다. 이건 거의 올인성 러시가 돼버렸기 때문에,
이제 지금 테란은 지상민 외에 해방선으로 이거를 해답을 찾고 있는데
그렇죠?
해방선 4기.
해방선의 동그라미, 이 지상 모드가 굉장히 좋아요. 진짜 어떤 종족 불문하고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 사기종만 이용한다면 인구수 역전되었습니다. 시종일관 앞서가던 프레시 선수가 드디어 인구수가 역전을 당했거든요. 2업을 너무 늦게 눌렀어요. 이거는 눌러나 마나예요. 눌러나 마나예요. 아, 분열기, 아, 터졌어요. 이런 게임 터졌어요. 같이 게임도 터졌어요. 분열기 터진과 동시에 게임도 같이 터졌습니다.
지금 마카롱 선수의 판단이 굉장히 좋은 게 정면 힘싸움에서는 이긴다는 확신을 볼 수가 없어서 지금 엘리전을 갔는데
해방선 지상 모드를 피해가지고, 와, 이 판단 되게 좋다. 이 판단 정말 좋고,
지금 근데 반대로 저기 그 프레시 선수의 판단은 그 병력을 본진에 그 상대 본진 상대 앞에 있던 병력을 다 회군을 했는데 이거는 저 병력을 다 잡기는 뿐더러
그러니까 그쵸, 이 지상 모드 동그라미를 자기가 괜히 질 수 있는 싸움을 안 하겠다라는 그런 마인드로 계속해서 상대 본진 안쪽으로 들어가지고 있는 이 판단 정말 멋없네요. 거의 컨트롤, 서로 컨트롤이 거의 프로급이에요.
<laughs> 그냥 아주 흔히 말하는 이게 보통 이런 경우에는 개싸움이라고 얘기를 하죠.
아, 해방선이 근데 진짜 이 동그라미가 근데 아주 예쁘게 잘 휘어가지고 이 싸움을 테란이 이깁니다 또.
근데 분명히 이 싸움은 테란이 이겼는데 게임 자체는 토스한테 이미 많이 기울었습니다.
그쵸. 그쵸. 이 쿼터풀이 돌아가기 때문에 병력이 호환이 이제 아주,
근데 지금
예.
프로토스의 유닛 구성이 지금 해방선을 상대할 수 없는 조합이에요.
그죠. 예, 해방선이 숫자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니, 지금 이 상황이면은 뭔가 다른 유닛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자원이 너무 많이 남고 있거든요.
거의 한 줄 가까이 되는 것 같고요. 그쵸. 해방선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원이, 예, 자원도 남고 있고, 의료선이 좀 부족한 게, 해병 불곰이 스팀팩 한 번을 빨면은 이제 거의 개피가 돼버리는 그런 상황이 왔습니다. 이거 의료선을 좀 추가해줄 필요가 있어. 그쵸. 의료선 나오고 2업 됐을 때 타이밍 한번 더 잡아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지금 테란 쿼터풀이 지금 일꾼이 안 붙었어요. 토스는 아까부터 계속 붙어서 일하고 있는데 테란은 일꾼이 안 붙어 있어요.
지금 토스는 지금 조합을 바꿀 필요가 있고 테란은 일단 그 생산 쪽에 조금 더 치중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러면은 예. 그리고 토스가 지금 우주관문이 두 개, 두 채가 올라가고 있거든요. 두 채가 올라갔습니다. 두 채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거는 폭풍함을 뽑아서 이 폭풍함의 저격, 해방선의 저격을 하겠다라는 그런 마인드거든요. 그리고 이 command center 궤도 사령부, 예, 행성요새 좋고요.
행성요새입니다. 행성요새로 바꿨고, 근데 지금 여기서 지금 여기서 테란이 시간을 더 주게 되면 폭풍함이 나오게 되거든요.
자, 차원풍함 견제에 오는 거 반응 좋았고 반응 괜찮았습니다. 근데 테란이 지금 자원이 너무 많이 이제 거의 two base 상태거든요.
지금 일꾼 최적화도 안 돼 있고,
그리고 내가 아까 계속 얘기했던 게 이게 한 칸 아래로 배치된 것 같아요. 저 행성 요새가
이게 급한 마음에 <laughs>
저 한 칸 아래로 배치된 것 같아요. 내가 좀 의아했어요.
급한 마음.
이게 바로 형님들 클래스 차이 아닙니까? 이게 바로? 저는 저런 실수 죽어도 죽었다 깨어나도 안 합니다. 그리고 토스 지금 조합 보면은 분열기, 고위기사 거의 스플래시 조합인데 여기에 폭풍함이 섞인다면은 폭풍함이 지금 생산되고 있는데 폭풍함이 이제 아직 한 기도 안 나왔지만 폭풍함이 조합이 된다면은 이제 테란은 거의 유령이 섞였지만 해병 비율도 높여줘야 돼요.
그러니까
해병 비율도 높아져야 이 폭풍함을 깨끗하게 요리할 수 있습니다.
지금 테란 입장에서는 나와야 되는 시점이거든요. 폭풍함이 쌓이면, 폭풍함이 4기 이상 쌓이면 해방선을 상대가 가능해서,
아, 이거 뭔가요? 아, 이거는 좋았는데 근데 에피가 더 아까워요. 그냥 스캔 뿌리는 게 나았어요.
예, 그냥 요 앞에 터렛을 굉장히 아끼는데 터렛을 하나씩 본진 들어오는 입구에 재워놓으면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일단 테란 프레시 선수가 일단 나오고 있습니다. 나오는 진출 타이밍은 괜찮습니다. 아직 폭풍함이
자, 인구수 차이는 거의 10 차이 나고 10 차이 나고 둘이 약간 굉장한 장기전을 보여주고 있는데 과연 이 싸움의 승자는 누가 될 것인지.
두 개밖에 없어서 지금 싸움은 테란이 해볼만 하거든요.
자, 후반에 끄는 거 좋았고 과충전 먼저 쉽게 들어갔어요.
일단 모선핵 터졌고요.
과충전 먼저 점사해주고 그리고 요 지상 모드 끼고 토스가 이 원으로 들어가면 거의 자살행위거든요.
지금 토스는 이거,
자살행위거든요. 이거 왜 그냥 가나요? 넥서스 봐서 깨든가 해야죠.
이 프레시 선수의 게임 판단은 정말
판단이 너무 아쉽네요. 판단이 거의 플래티넘급이었습니다. 이거는 아, 이거 분열기에 안 맞고 EMP는 잘 들어. 폭풍 한 방 나왔습니다. 딱 한 방. EMP 정말 잘 들어갔고 이 경기를 테란이 인구수 20 차이. 와, 이거 야, 이거 테란이 알르는 시나리오인데요. 야, 이거 싸움을 토스가 거의 발로 했고 테란은 그나마 손으로 했습니다. 와, 이 경기를 테란이 가져갈 분위기로. 근데
이제는 게임이 끝났습니다. 이거 더 이상 뭐 이게 공중유닛 양상 체제가 아니라
이거 빨리 밀어야죠. 빨리 밀어야죠. 더 추가되기 전에. 그래도 폭풍 한 3방, 4방, 5방 그 정도는 장전돼 있거든요. 그 정도는 지금 장전이 돼 있거든요. 이 멀티 포기하고 폭풍함 계속 나오고 자원 쌓여있는 자원은 서로 업입합니다.
자, 거의 엘리전 선택하는 프로토스 선수입니다.
네, 프로토스 입장에서 어쩔 수 없는 선택인데 테란 근데 이 병력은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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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힐 것 같거든요.
엘리전 선택해서.
근데 테란의 이 병력은 막을 수가 없어요.
와, 근데 이럴 엘리전인데 제일 사기로 느껴지는 게 저 행성 요새입니다. 행성 요새를 하면 3분의 1은 거의 뒤져버리거든요. 와, 지금 이 상황이 거의 역배 터지기 일보 직전입니다. 거의 LA 레이커스가 오클라호마를 꺾는 그 정도의 역배가 터지기 일보 직전이에요. 해방선 존나 많고 유령 은폐는 풀어주고요. Dark Templar 지금 가서 썰어야죠. 가서 썰어. 스캔이라도 지금 썰어. 그렇죠. 유령 점사에서 유령 아, 하지만 스캔 반응 괜찮았습니다.
아,
그리고 토스도 이 인프라 시설을 장악해서 더 이상 병력이 쌓이지 못할 것 같네요. 이미 인구수는 거의 50 차이. 50 차이가 나버렸습니다. 50 차이. 이미 인구수 50 차이가 나버렸으면은 이거는 싸움 붙으면은 스톰이 진짜로 이 좁은 길로다가 좁은 길에 따다닥 들어가고 대가리에 다 꽂히지 않는 이상 거의 테란이 무조건 싸움 이길 것 같은 그런 분위기로 가고 있어요.
지금 근데 observer가 없죠?
EMP 마나 있거든요? EMP 마나, EMP, 근데 EMP 잘못 박살이, EMP 다 죽었다, 죽었다.
아, 근데 지금 저 저격을 쓰고 있는데
이거 고위기사 점사해줘야죠. 아, 근데 이제 이러면은 무조건 테란이 이겼죠.
observer가 없어요.
와, 이 경기를 전투 자판기 프레시 선수가 가져갈 분위기입니다. GG 나오기 5초 전이네요, 여러분들. 와, 이 경기를 또 잡네요. 와.
아, 근데 내려가면 행여가 있죠.
공성 요새 이럴 때 정말 압박이죠. 시야 없어도 이쪽으로 접근도 못하고 그냥 해방선에 두들겨 맞고 뒤져야 되죠. 아, 정말로 세기 사람, 세기 같은 이 경기 역전할 수 없고.
자, 근데 폭풍함은 그나마 좀 쌓긴 했는데.
둘, 넷, 여섯, 일곱. 일곱 기 있습니다.
잠시 후 메시 해설 게임 소리 좀 줄여주세요.
예. 게임 소리요?
예, 게임 소리.
브금이요, 브금?
그 스투 설정에서 그 게임 소리 볼륨을 약간만 줄여, 한 20%만 줄여주세요. 한 20초.
네, 이번 게임 끝나고 하겠습니다.
예.
자, 게임 터졌습니다. GG 나오네요. 1경기에서는 프레시 선수가 가져가면서 1경기 마무리됩니다. 와우. 대단한 역배가 터졌어요. 야, 이거 상상도 못한 일이었죠? 이 NSP 소미 해설위원께서도